자, 이번부터는 제6장 순역 충합 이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1절 순국, 순국을 보겠습니다. 자, 순응하는 국이에요. 자, 일출문. 자, 한 번 문을 나서면, 한 번 문을 나서면, 즉 이 말은 사주를 열어보았을 때, 한 번 문을 나서면, 자, 사주를 보았을 때, 한 번 문을 나갔을 때, 즉 사주를 열어보았을 때, 이렇게 해석하신 분이 맞는 것 같아요. 우리 김정희 선생님 이렇게 해석하고 있는데, 사주를 열어보았을 때, 내 지 와서 단지 견아, 아이를 보면, 오는 것이 단지 아이를 보면, 이제 아이라는 것은 우리가 사주에서 식상을 의미하죠. 그래서 식상이 보이면, 그러니까 우리가 사주를 봤을 때 식상이 보이면, 이 말을 이렇게 쓴 거예요. 그래서 일출문 내지 견아, 그러면 우리가 사주를 보았을 때 식상이 보이면, 오아, 나의 아이는, 나의 식상이겠죠. 나의 아이는 성기, 길을 이루고 구성한다. 뭐 문녀를 계산한다. 이 문녀를 구성한다. 그래서 문녀라고 하는 것은 월주를 의미해요. 밑에 보면 이제 월령이라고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월령을 구성을 해야 된다. 31 보면 이것도 이렇게 해석하시는 분 있어요. 내 아이가 문 앞에 바글바글 하는구나. 이건 좀 의미가 안 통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문녀는 마을 어귀 문이고 여기서는 월령을 의미한다. 그래서 일단은 사주를 봤을 때 식상이 보이면 그 식상은 길을 이루고 그 다음에 월령을 구성해야 된다. 종아, 아이를 따를 때, 따를 정자죠. 아이를 따를 때 불구한, 뭐뭇에 불구하고 관계없이 신강약, 몸에 강하고 약함에 관계없이 아이를 따라야 된다. 그렇죠? 아이를 따를 때는 자신의 강약과는 관계없이 지, 단지, 요, 필요하다. 뭐가? 오아, 나의 아이가 우, 우, 또 우자, 만날 우자, 또 우, 우아, 아이를 만나야 된다. 아이의 아이를 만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아이의 아이니까 뭐였냐면 이게 이제 재성이에요. 재성. 그래서 내가 그 아이를 따를 때는 그 내가 신강하고 신약한지를 관계없이 단지 내 아이가 또 다른 아이, 그 아이의 아이, 즉 재성을 만나야 된다라는 뜻이에요. 좀 해석이 좀 쉽게 와닿진 않죠. 그런데 이 부분을 이제 밑에 하나씩 하나씩 보다면 다 해석이 돼요. 그 부분 참고하시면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풀이를 보면 요약을 잘 해놓으신 분이 있어요. 이분이 누구실까?
32번에 보면 김동규 선생님이 해놓으신데 요게 좀 요약이 잘 된 것 같아서 인용을 했어요. 사주를 펼쳐보아서 단지 식상만 보이면 식상으로 원령을 잡고 방국을 이루어야 하고, 종화가 되었으면 일주의 광약을 살피지 말고 식상이 또 식상운을 만나는 것이 중요하다. 이게 명쾌한 것 같아요. 이렇게 푸는 게. 사주를 봤을 때 단지 식상이 보이면 식상으로 원령을 잡고 방국을 이루어야 하고, 이제 종합격이 그러니까 종화가 되었으면 일주의 강약을 논하지 말고 상관하지 말고 식상이 또 식상운을 만나는 것이 중요하다. 이 부분도 이제 원주 임철조주를 보면서 좀씩 더 정리를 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여성상. 이것은 성상, 종상, 상관과 부동 같지 않다. 여, 뭐뭐과. 이것은 성상, 종상, 상관과 같지 않다. 이것은 뭐예요? 지금 순국이에요. 순국. 지, 다만, 취, 아생자. 다만, 아생자. 내가 생하는 것을 뭘로 삼아요? 위아, 아이로 삼는다. 식상이죠. 내가 생하는 거는 내가 생하는 거를 단지 아이로 삼아서 아이로 삼는다. 그쵸? 그러니까 내가 생하는 거는 식상으로 본다. 뭐 우리가 다 아는 이야기예요. 여, 가령 목, 우화, 목이 화를 만나면 성기상, 그 기가 이루어지는 모습이고, 여, 무기 일이, 무기 일주가, 무토 기토 일주가 우 신유술을 만나면 성 서반기, 서반기가 이제 금기운이죠. 서반기. 이 신유술이 금이잖아요. 금의 기를 이룬 것이 된다. 혹 사유축이 뭐예요? 사유축이면 금국이죠. 사유축 전회 금국. 그 금국을 이루면 불론 일주 강약, 일주의 강약을 논하지 않고 이우 또 뭐다? 간 봐야 된다. 금능생수기, 그 금이 능히 수의 기운을 생할 수 있는지를 보아야 된다. 자, 전성 굴러서 이게 이제 이게 뭐죠? 이렇게 굴러서 전전에서 생성 생육지, 그래서 생육의 뜻이 있게 된다. 차위 유통, <clears throat> 이것이 유통하는 것이고 필연 부귀, 그러면 반드시 부귀하게 된다. 이해되시죠? 자, 임철조주 순자, 순자라고 하는 것은 아생지하라, 내가 생하는 것이다.
순자, 순조롭게 가는 거, 내가 생하는 거, 아생식. 그래서 식상을 의미하죠. 지견아자, 즉 아이를 본다고 하는 것은 식상다야라, 식상이 많다는 것을 말한다. 구문녀자, 그 문녀를 구성한다는 것은 월건이 봉, 식상야라, 식상을 본다는 것을 말한다. 식상을 만난다는 것을 말한다. 구문녀라고 하는 것은, 즉 문녀를 구성한다는 것은 월건에서 식상을 만나는 것을 말하는 것이다. 월이 문호, 월은 문호를 의미한다. 월은 문호가 되니 필요, 반드시 필요한 것은 식상, 식상이 재강야라, 식상이 재강에 있어야 한다는 것이다. 물론 무엇을 논하지 않는다. 신강, 신강약자, 신이 강하고 약한 것을 논하지 않고 사주, 수유, 비겁, 사주에 비록 비겁이 있다고 하더라도 인하링, 겁, 인하링, 거, 가서, 보통은 이제 거자가 제거한다는 의미예요. 근데 이제 이거는 간다라고 해석한 분도 있는데 이거를 그냥 제거한다고 할게요. 역시 그대로 이로 인해서 제거를 해요. 가서 제거를 하고 생조 식상야라. 생하고 식상을 생하고 도와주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요걸 그 다음에 인거를 해석을 해보면 그대로 버리고, 그대로 버리고, 비겁이 있더라도 그대로 버리고 식상을 생조한다는 것이다. 자, 비겁 있으면 아생식이죠. 아에 해당되는 게 같은 게 뭐예요? 동급이 비견과 겁재예요. 그래서 비견 겁재가 있고 식상이 있으면 역시 비견 겁재도 나와 동급이기 때문에 그 비견 겁재가 식상을 생해주는 거죠. 그런 의미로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비견 겁재가 있더라도 그대로 두고, 그대로 내버려 두고 그대로 식상을 생해준다. 오와 내 아이가 또 득아자, 또 아이를 얻는다라고 하는 것은 필요, 국중유재, 국중의 사주 중에 뭐가 있어야 된다? 재성이 있어야 된다는 것을 말한다. 그래서 이 성, 생육지, 생하고 육, 키우는 뜻을 이룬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다. 그렇죠? 아생식, 식생재 계속 이렇게 흘러가죠. 이게 순이잖아요. 계속 따라가는 거. 아생식, 식생재. 여, 가령, 기신, 자기 몸이, 즉 자신이 녹록용용. 그러면은 앞에서 나왔어요. 그냥 평범하고 뭐 별로 되는 일 없는 거. 녹록용용. 한번 볼까요?
용용은 녹록은 루루 하면 평범하다, 고생하다. 용은 뭐 보통이다. 이런 이야기 앞에서 나왔어요. 녹록 용용 하면 그냥 평범하고 그냥 그런 정도. 그래서 자기 자신은 녹록하고 용용하고, 그러니까 평범하고 뭐 그런 경우에 무작무위, 하는 일도 없고 무위, 되는 일도 없고, 득 자손 창성, 그러니까 자신은 되는 일도 없고 하는 일도 없는데 자손은 뭐예요? 창성, 번창하고 무성해지는 거예요. 자손이 창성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진기가성, 집안의 소리를 떨치어서, 떨칠 진짜죠? 떨치어서 일으킨다. 그러니까 가세를 일으킨다는 거죠. 가세를 일으키는 것과 같다. 우, 또 요운, 운이 행재지, 그리고 운이 또 재성운으로 흘러야 된다. 아, 우생손, 아이가 또 손주를 생하면 가형아손지복이라. 가이, 이제 형통할 형자죠. 형통할 형, 아손, 아이와 자식과 손, 손주의 복을 형통되는 것과 같다. 고위 순국이라. 그래서 이거를 일컬어 순국이라고 하는 것이다. 잘 흘러가는 거죠. 순하게 국이 흘러간다. 종아. 자, 아이를 따른다죠. 아이를 따라가는 것은 여, 종재, 종재관, 종재, 종관, 그 종재관과 더불어서 종화는 부동야라. 종화나 종재나 종관이나 같다. 같지 않다는 거죠. 종화는 종재나 종관과 같지 않다. 부동이기 때문에 같지 않다. 연, 식상생재, 식상은 재성을 생한다. 이건 다 아시죠? 식생재. 그래서 전전에서 돌아다니면서 성, 생육, 생육을 이룬다. 수기유행, 빼어난 기. 우리가 이제 사주에서 수기라고 할 때는, 빼어난 기를 이야기할 때는 설기되는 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설기되는 기. 그래서 아생식, 내 기운이 설기되어서 식상한테 가는 거고, 식생재, 식상의 기운이 설기되어서 재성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 구조가 수기유행, 그 빼어난 기가 흘러 흘러서 유통돼서 간다. 그러다 보면 명리계수, 명예와 돈을 다 이룰 수 있다. 그래서 고 이 식상위자, 식상을 뭐로 삼는다? 자식으로 삼는다. 앞에서 나왔어요. 식상을 자식으로 삼는다. 재즉 시선, 재성은 뭐다? 손주로 삼는다.
자, 손불능극조. 자, 손주는 할아버지를 극할 수는 없다. 그렇죠? 손주는 할아버지를 극을 할 수가 없다. 이거는 뭐예요? 위를 범한 거죠. 가이, 안형, 영화. 영화를 편안하게 누리는 것과 같다. 누릴 수 있다. 가이, 뭐 말 수 있다. 커이, 안녕, 영화. 여견 관성. 만약에 관성을 본다면, 보게 되면 위, 손, 손우생아. 손주가 또 뭐예요? 아이를 또 봐요. 그러면 할아버지 입장에서는 뭐였죠? 증조가 돼버리죠. 즉 증조 필수 기상. 그렇게 된 즉 증조는 반드시 그 상처를 받는다. 해를 받는다. 그 말이죠. 고 그러한 까닭에 견관살 위, 견관살 그 관살을 보게 되면 필위 반드시 된다. 뭐다? 기해, 자기에게 해가 된다. 자기의 해가 된다. 여 가령 견인수, 만약에 인수를 보게 되면 시아지부, 그것은 나의 아버지이다. 부능생아, 아버지는 나를 낳게 할 수 있고, 아자유의, 나는 스스로 행위를 할 수 있다. 행위가 됨이 있다. 그 말이니까 내가 스스로 뭔가를 할 수 있다. 언능용자, 어찌연자죠. 어찌 능히 자식을 포용하겠는가, 납입을 용납하겠는가. 자필저항, 자식은 반드시 재앙을 만난다. 무생육지, 생육의 뜻이 없고, 그래서 기화입지, 그 화가 서죠. 서서 다 도달한다. 그러니까 그 화가 바로 미친다. 그 말이죠. 그 화가 바로 미친다. 시, 그러한 까닭에 종합격, 종합격은 최기인운, 가장 꺼리는 것이 인성운을 가장 꺼린다. 종합격에서는 인성운을 가장 꺼린다. 차기관운, 그 다음으로 꺼린 것, 다음 차니까 다음으로 꺼리는 것은 관운이다. 관능설재, 관능, 관은 능히 할 수 있다. 뭐를? 재성의 기운을 설기시킬 수 있다. 재생관으로니까 재성의 기운을 빼는 거죠. 관성이. 그래서 관성은 능히 재성의 기운을 설기시킬 수 있다. 우능 극일주, 그리고 또한 뭐다? 일주를 능히 극하게 할 수 있다.
이 식상 우여 관성 불화. 식상은 또 관성과 더불어서 불화, 화할 수 없다. 왜 그렇죠? 식극관이잖아. 식극관. 식상은 관을 극을 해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식극관이기 때문에 식상은 관성과 불화, 화합하게 지낼 수 없죠. 불화하는 거죠. 망, 잊어버리고 있어요. 생육지, 그 생육의 뜻을 잃어버린다. 기쟁전지풍. 자, 전쟁을 다투는 그러한 분위기가 일어나면 불상, 인정. 자, 인정은 여기는 이제 뭐죠? 옛날에 인정은 사람의 그 장정, 일하는 사람, 이런 걸 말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상하지 않고, 상하지 않은 즉, 그렇죠? 불상. 전쟁이 일어났는데 사람이 상하지 않을 수가 없죠. 근데 어쨌든 전쟁, 기쟁전, 쟁전지풍, 그 전쟁의 바람이 일어나면 사람이 상하지 않으면 불상. 그런 즉 불상 즉 사람이 다치지 않으면 산재의 재물이 흩어지게 된다. 사람이 다치거나 재물이 흩어지거나 둘 중에 하나 뭐 된다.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35번에 볼까요? 뭔 뜻으로 각주를. 자, 한번 읽어볼게요. 순국이라는 것은 종합격을 두고 하는 말이고, 종합격은 식상생재의 상황과 매우 유사하다고 하겠고, 운의 희기도 그대로 일치하는 것으로 봐서 달리 볼 필요는 없다. 다만 차이라면 일주의 힘이 있고 없다는 것인데, 식상이나 재성의 운에서는 좋은 상황이 같겠지만 인겁의 운에서, 인성이나 겁재의 운에서는 그 불리한 상황이 크게 나빠질 것으로 보면 된다. 이것은 오행의 균형이 잡혀있지 않고 치우친 탓이라고 하겠다. 종화를 하게 되면 인성의 운은 절대적으로 꺼리게 되지만 비겁의 운은 무난하다고 말하는데, 식상 생재격의 경우에는 비겁의 운도 나쁘다고 하겠다. 종화에서는 비겁이 있는 것은 문제가 아니라고 했지만 실제로는 그렇지가 않아서 비겁을 용신으로 삼아야 할 경우도 있음을 참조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또 친절하게 코멘트 해주신 분이 있습니다. 참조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으로 이제 이론을 마치고 좀 쉬었다 명제를 보겠습니다.